안녕하세요. 법련사 원보입니다. 오늘 이제 마지막 온 중에서 마지막 그 식온 대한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금 어려워 보여요. 처음에, 맨 처음에 특히 초보자들이 아무것도 자, 잘 불교에 대한 아무것도 모르면 여러 식, 식에 대한 어려워요. 그리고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뭐 그렇게 쓸 수 없을 것 같아요. 인생에서 나한테 큰 그렇게 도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그 철학 정도 느껴져요. 그렇지만 모든 온처럼 온, 뭐, <laughs> 모든 온처럼 그거도 알면 우리 수행에도 도움이 되고 인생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무의식적으로 걸리지 않, 않을 수 있어요. 왜냐면 너무 우리 많은 곳에서 모르면서 걸리고 거기서 빠져나갈 방법 모르고 고통받고 그런 인생 살아요. 숭산큰 스님 이런 말씀하셨어요. 인간들이 벌처럼 빈 유리병, 단 음료수 있었던 유리병 보고 그 냄새 맡으면서 유리병 안에 들어가는데 뭔가 빠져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왜냐면 다 보여요. 근데 아무리 부딪혀도 부딪혀도 뭐 노력해도 뭐 해도 빠져나갈 수 없어요. 계속 인, 인, 계속 그 유리병에서 못 빠져나가요. 벌 아니면 다른 뭐 벌레, 벌, 벌 아니면 파리 그 단 맛으로 거기 들어가서 걸려 있어요. 그 걸리고 그리고 나중에 죽게 돼요. 인간 사람, 인간 그래서 사람들이 더 인생 그렇게 사는 사람 많아요. 물거 모르고 뭐 이 인생 대한 아무 생각 없고 수행도 더욱 없고 그럼 이렇게 노력하다가 그 벌처럼 어디서 언젠가 성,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더 노력하고 더 노력하고 성공, 성, 어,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 성공 못해요. 마음 항상 불안해요. 그리고 만족감 없어요. 그런 병 안에서 어떻게 만족할 거야? 감옥 안에 있기 때문에 못 만족해요. 그래서 이런 좀에도 이런 어려운 내용, 뭐 오온 그리고 온 중에서, 중에서 식온 대한 우리 그 안에, 그 병 안에 어떤 원인으로 들어가는지 그리고 어떻게 나올 수 있는지 그 그림을 산 볼 수 있어요. 큰 그림 볼 수 있어요. 그거 보고 다음 우리 선택. 그냥 가는 거로 문으로 큰 도움이 조금 도움이 되지만 아는 거로만 안 되고 그 다음 뭐 할 거야? 수행. 어떤 수행이라도. 근데 수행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식언 무엇인지 같이 알아봅시다. 사실 식언 너무 재밌어요. 조금 깊이 보면 <laughs> 재밌어요. 왜냐면 오온 사, 그, 그 전에 사온 색수상행식, 아, 색수상행 안에 다 식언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이 부분에서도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하나에 다 있고, 다 안에 하나 있고. 예를 들어서 우리 몸, 우리 몸에서 세포 하나만 가지면 사람, 똑같은 사람 아니면 똑같은 동물 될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이거 온 똑같아요. 연결돼 있어요. 간단하게 말하면 식언 우리 아르마리 생각하고 기억하고 판단하고 이런 거. 식 중에서 첫 번째, 저, 첫 다섯 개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 맡고 그리고 만지는 거. 이거 다섯 식. 그리고 여섯 번째 우리 생각. 그냥 뭐 위지. 일곱 번째 판단하는 거. 그래서 온 중에서도 판단하는 것도 있어요. 상. 다른 사람, 나, 그, 나, 에, 아상. 아상도 일곱 번째 식에 있어요. 여덟 번째 우리 장고처럼 기억, 모든, 모든 기억, 경험, 업까지 보관돼 있어요. 그리고 아홉 번째 우리 깨끗한 마음, 불심 이렇게도 말할 수 있고. 그래서 수행 많이 하면, 특히 참선 같은 수행하면 그 깨끗한 마음 느낄 수 있어요. 모든 식 지나고 지나고 들러서 깨끗한 마음까지 갈 수 있어요. 그 의식들이 어떻게 작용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공부 수행하고 싶어요. 불교 수행하고 싶어요. 절에 가, 가야 돼요. 생각했어요. 육 번째, 육 번째 생각으로 그냥 했어요. 위지. 아, 절에 가야 돼요. 절에 가서 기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할 때 어떻게 입으로 소리 내고 또 소리 듣고 냄새도 모든 다섯 식 거의 다 느껴져요. 그 다섯 식으로 기도하고 있어요. 근데 갑자기 여덟 번째 우리 장고 식에서 무슨 기억 나타났어요. 어, 그 사람 나한테 이런 말 왜 했어요? 아니면 아, 그 사람 너무 좋아요. 언젠가 만나야 돼요. 좋은, <laughs> 좋은 기억, 나쁜 기억, 어떤 기억이라도 생기고 벌써 우리 몸만 법단계 있어요. 그리고 입 기도하지만 완전 그 자리에 없어요. 우리 자기 장고 안에 여덟 번째 식 안으로 들어갔어요. 아, 그거 보고 아, 다시 나 왜 그래? 기도, 기도해야 돼요. 다시 기도해야 돼요. 그거 일곱 번째 판단하는 식, 이거 안 맞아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기도할 때 기도해야 돼요. 이런 판단하는 식, 다시 자리 들어와서 다시 기도하고 있어요. 너, 너 나, 왔다 갔다. 근데 우리 어떤 데 이런 거 할 때 우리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처럼 느껴져요. 아무리 생각해도 생각 안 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어요. 계속 그 생각이나 집중할 수 없어요. 이런 거 알면 생각에 빠져 있으면 자기한테 아, 다시 내 장고, 장고 열었어요. 모든 뭐 기억 나타났어요. 그거만 이렇게 생각해보면 웃어요. 웃, 우습게 돼요. 자기한테도. 우습게 되고 다시 들어가게 돼요. 적용되는 거 이해가 되면 덜 걸려요. 거기서 덜 쉽게 안 걸려요. 걸려도 쉽게 빠져나가요. 그리고 너무너무 기도 진짜 한 마음으로 해보면 다 사라지고 그 깨끗한 마음 느낄 수 있어요. 아마 오랫동안 해봤던 분들이 기도나 참선이나 절 수행이나 잠깐이라도 일초라도 이런 느낌이 있을 거야. 완전 조용한 모든 거 다 없어지고 다 <laughs> 모든 소리 다 없어졌어요. 안에서. 그리고 너무 편안한 느낌. 그거 바로 깨끗한 마음 잠깐 느껴봤어요. 그 순간에. 더 기도 많이 하시면 더 길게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많이 갈수록 그 깨끗한 마음으로 우연히 들어간 거 아니고 들어갈 때마다 들어갈 수 있어요. 그 들어가는 방법 알게 돼요. 기도 아니면 다른 불교 수행 하다 보면.
그래서 온 아니면 식원 자체 그냥 그대로 문제 없어요. 온 데 대한 우리 고통 받지 않아요. 근데 거기서 걸리면 고통받아요. 그리고 균형감만 안 맞을 수 있어요. 온 균형, 온 불균형 할 때 그때도 우리 고통받아요. 근데 우리 모든 사람 다 약간이라도 그런 불균형 그 느껴져요. 예를 들어서 뭐 가야 돼요. 아, 가고, 가고 싶어요. 마음, 뭐, 가고 싶어요. 근데 너 여덟, 가, 여덟 번째 장, <laughs> 장고에서 기억이 나타나서 아, 그때 거기 가서 안 좋았어요. 가지 말까? 그리고 너 일곱 번째 식에서 아, 좋아요, 안 좋아요? 그런 것도 생기고 복잡해요. 가야 돼요? 안 가야 돼요? 그리고 또 누가 부탁했어요. 또 이 사람 말 들어야 돼요? 그런 아니, 아니면 음식 <laughs> 음식 대한도 알 거, 아실 거야. 다이어트 해보신 사람들이 다이어트 결정했는데 너무 먹고 싶어요. 아, 먹고 싶어요. 근데 다이어트 해야 돼요. 먹고 싶어요. 다이어트 해야 돼요. 아, 결국에 대부분 먹는 거 아마 이길 거야. 오늘 마지막. 그리고 아니면 어떤 사람 뭐 너무 안 먹어서 완전 몸, 몸 너무 약해요. 근데 먹, 먹고 싶지 않아요. 몸한테 먹어야 되는데 먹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안 먹어요. 먹어야 되는데 안 먹어요. 그리고 몸도 약해져요. 죽을 수도 있고. 그런 어, 불균형. 우리 대부분 어, 어느 정도 다 느껴봐요. 평생 살면서 계속 그, 그 안에서 싸워요. 근데 그거도 모르면서 그냥 그, 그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요. 그렇지만 아, 어느 정도 알아차림하면 바로 끊겨요, 그런 거. 아, 음식, 너무 좋은 음식 냄새 나서 벌써 배도 소리 나고 먹고 싶어요. 그냥 식 중에서 다섯씩, 다섯씩 작용하고 있어요. 너무 크게 안 싸워도 돼요. 그거, 그렇게 알게 되면. 일단 작용하는 거 알면 그렇게 크게, 아, 이거 거기서 생겼어요. 이거, 이거, 이 생각 거기서 생겼어요. 아, 그렇게 알면 가라앉아요. 그런 거. 그거 그렇게 싸울 필요, 없- 싸울 필요 없어요. 그렇지만 어떤 사람은 더 심각해요. 그럼 어, 대부분 정신병 보면 다 그런 데서 와요. 그런 어, 불균형, 식들 중에서 균형 없어요. 어떤 사람 보면 자기 말하고 뭐 왜 그랬어요? 자기 자기 대답도 하고 아, 나 이렇게 안 하고 싶었어요. <laughs> 나 그 사람 때문에 했어요. 그런 거 조금 약간 병? 근데 더 깊은 깊은 병 그, 그, 가지가면 뭐 눈 앞에서 뭔가 안 보이는 거 보이고 뭐 여기 이 자리 없는 거 보이고 여러 가지 어쨌든 여러 가지 어, 뭐 두려움도 생기고 여러 가지 정신병 그 너무 많아요. 근데 대부분 뭐 여러 가지 이유 여러 가지 이유 있겠지만 어떤 이유 있어도 일단 아홉 식 중에서 물균형 아홉 번째 사실 그대로 있어요. 아홉 번째 이렇게 문제 될 수도 없고 그대로 깨끗한 마음 그대로 더럽힐 수도 없고 그 마음 뭐 어디서 문제 일으킬 수도 없고 그대로 그 문제 없어요. 그렇지만 여덟 식 균형 없으면 엄청 큰 문제 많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하고 싶은 거, 자기 알아차리는 거 중요해요. 아무리 다른 수행 안 해도 일단 뭔가 일어나면 그대로 거기 빠지면 안 돼. 그대로 그냥 일어나는 대로 그대로 거기 빠지고 고통받고 고통 필요, 받을 필요 없어요. 뭐 우리가 너무 자주 우리 생각 때문에만 고통받아요. 근데 이거 다 뭐 창고에서 그 여덟 번째 식에서 기억 우리한테 던져서 갑자기 그, 그, 그거 때문에 아, 나쁜 기억, 아, 고통받아요. 근데도 일곱 번째 식에서 그만 이거 필요 없어요. <laughs> 왜 이렇게 집착해요? 이런 또 싸우게 돼요. 그래서 이런 작용되는 거 분명히 알면, 확실하게 알면 이렇게 쉽게 거기서 안 빠져요. 판단하는 마음이 생겼어요. 싫어하는 마음이 생겼어요. 알면 그거뿐이에요. 아, 생겼어요. 그거 아예 없애질 수 없어요. 안 생길 수 없어요. 그 어떤 사람들이 오해해요. 불교에 대한 조금 듣고 오해해요. 그 불교 공부하는 사람 너무 편안하고 아무것도 안 생기고 화도 안 생기고 판단도 없고 조금만 화 생기면 벌써 실망해요. 그런 사람들이. <laughs> 근데 사실 그거 그거 불가능한 일이에요. 안 생길 수 없어요. 우리한테 이런 거. 덜 생길 수 있기는 있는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 생길 때 거기 생기는 안에 안 빠지고 원인 보는 거예요. 어디서 생겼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알아야 될 거, 이렇게 우리 설명해도 다 깊이 조금씩 조금씩 알아도 그 오온 대한 너무 많이 깊이 알고 뭐 그렇게 집착할 수도 있어요. 거기도. 그래서 그거 일단 오온도 비어 있는 거로 알아야 되고, 무아, 무상, 오온도 똑같아요. 모든 것처럼 똑같아요. 잠깐, 아주 잠깐 생기고 무슨 조건 맞아서 생기고 그리고 없어지고. 우리 죽을 때 일곱 시, 일곱 시까지 다 없어져요. 그렇지만 여덟 번째 우리 모든 기억하고 업하고 여덟 번째하고 우리 깨끗한 마음 아홉 번째 남아있어요. 평생 다시 태어나면 다시. 그래서 수행 많이 하는 사람들이 부처님도 마, 마, 마찬가지 깨달음 오신 뒤에 다 모든 자기 전생 다 기억 갑자기 다 나타났어요. 그, 그거 다 우리 발식 안에 다 창고돼 있기 때문에 다 있어요. 어떤 데 수, 수행하는 사람들이 꿈에도 꿀 수 있어요. 아니면 나 어, 갑자기 나타날 수 있고 이런 경험 많아요. 스님들하고 얘기해보면. 그래서 그거 다 안 없어져요. 더 고향에 왔어요. <laughs> 꼭 이거 찍을 때, 꼭 이거 찍을 때 고향에 와요. 그래서 이것으로 오온대한 이제 끝났어요. 참 오래 걸렸어요. 너무 심각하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 그래도 알면 조금 더, 조금 덜 무의식으로 할 수 있어요. 조금 더 알아차림 할 수 있고, 그리고 어떤 말 해도, 어떤 공부해도 수행 없으면 불교 없어요. 불자 말할 수 없어요. 생각으로만 뭐, 지식으로만 불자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다 순간순간마다 알아차리고 수행합시다. 감사합니다.